차세대 고집적 반도체 기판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삼성전기의 야심찬 도전을 심층 분석합니다. 내년 물량 완판 신화, 그 이면에는 어떤 혁신적인 기술력과 차별화된 전략이 숨어 있을까요? 지금부터 삼성전기의 눈부신 현재와 찬란한 미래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기술의 핵심, 유리기판 시장에 과감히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2026년 양산을 목표로 당초 계획보다 더욱 빠르게 설비 도입과 시범 라인 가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인텔, SKC의 앱솔릭스, LG이노텍 등 쟁쟁한 경쟁자들과의 피할 수 없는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는 가운데 삼성전기는 2025년 2분기까지 유리기판 프로토타입 제작을 완료하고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2027년부터 본격적인 양산 및 공급에 전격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유리기판은 기존 유기기판 대비 월등히 뛰어난 평탄성, 탁월한 치수 안정성, 우수한 열적 기계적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와 같이 극한의 고온 환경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며 고성능 system in package에 최적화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삼성전기는 유리기판 외에도 대면적, 고다층, 초슬림 차세대 반도체 패키지 기판 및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이며 기술 혁신을 쉼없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스미토모 화학그룹과의 유리기판 소재 제조 합작법인 설립 검토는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에 빛나는 결실입니다. AI 가속기, 5G, 6G 인프라, 자율주행차 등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폭증하는 시대, 유리기판은 기존 유기기판의 근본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대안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AI 기술의 눈부신 발전과 함께 유리기판 시장은 조만간 12조 원을 훌쩍 넘어설 것으로 장밋빛 전망됩니다. 삼성전기는 flip chip ball grid array 분야에서 AMD, 브로드컴, 테슬라, 아마존 등 글로벌 주요 고객사를 이미 확보했으며 애플, 구글, 메타 등에도 공급을 획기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차별화된 독보적인 기술력과 고객과의 긴밀하고 전략적인 협력을 통해 차세대 반도체 기판 시장의 핵심 기술을 확실하게 선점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고성능 서버, 네트워크, 자율주행 등 하이엔드 반도체 기판 시장에 집중하여 2026년까지 고부가 FCBGA 제품 비중을 50% 이상으로 대폭 끌어올리는 것을 야심찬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프리스마크에 따르면 반도체 기판 시장은 2024년 4조 8천억 원에서 2028년 8조 원으로 연평균 약 14%의 놀라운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5G 안테나, ARM CPU, 서버 전장 네트워크 등 첨단 산업 전장 분야가 폭발적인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기는 1조 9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투자를 통해 부산 및 베트남 신공장을 첨단 하이엔드 제품 양산 기지로 적극적으로 운영하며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더욱 현격하게 벌리고 있습니다. 베트남 공장에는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완벽하게 적용하여 안정적인 생산 환경을 구축하고 AI 딥러닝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최적의 레시피를 자동으로 적용하는 혁신적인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2022년부터 고부가 반도체 패키지 기판 생산 기지인 부산의 생산 능력 강화를 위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4년 1분기 삼성전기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29.8%나 상승한 2조 6,243억 원의 압도적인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패키지 솔루션 사업 부문의 매출액은 4,280억 원 16.31%를 당당히 차지했습니다.
삼성전기는 명실상부한 수출 주력 기업으로서 주요 매출처는 삼성전자와 그 종속기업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삼성전기에 대해 2024년 예상 매출액 9조 6,200억 원, 영업이익 8,363억 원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삼성전기는 고성능 반도체 패키지 기판인 FCBGA 시장 공략에 더욱 박차를 가하며 AMD와 HPC 서버용 FCBGA 공급 계약을 성공적으로 체결하고 본격적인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유리기판은 기존 PCB 기판 대비 뛰어난 전력 효율성 및 탁월한 내열 특성을 자랑하고 warpage 휨 개선에 매우 유리하여 AI 반도체에 대한 폭발적인 수요 증가에 따라 더욱더 각광받을 것으로 힘차게 예상됩니다. 적층 세라믹 캐패시터 생산 라인을 풀가동하고 있으며 FCBGA 또한 사실상 완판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빅테크를 포함한 4개사를 신규 고객으로 확보하며 삼성전기는 차세대 반도체 기판 시장의 명실상부한 선두주자로서 확고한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